개념센 삼각형의 넓이. 이 삼각형의 넓이는 공식을 외우시는 게 좋은데요. 여기 나와 있겠지만 두 변 A, C와 그러니까 두 변과 그 끼인각을 할 때 공식은 2분의 1 AB sin B고요. 예각일 때죠. 근데 둔각일 때는 180에서 빼시면 됩니다. 똑같은 공식인데. 그래서 이 공식을 외우시고 문제를 푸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예제 1번 보시면은 두 변과 끼인각, 그래서 두 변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4에다가 사인 60도죠. 예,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4에다가 2분의 루트 3, 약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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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서 5 루트 3 끝. 그 다음에 여기도 2분의 1 곱하기 12 곱하기 7인데 둔각이죠. 예, 180도에서 빼하셔야 됩니다. 180도에서 135도를 뺀 값이 같아야 돼요. 45도죠. 그래서 여기 쓸 때는 사인 135도가 아니라 사인 45도로 쓰시고, 따라서 2분의 1 곱하기 12 곱하기 7 곱하기 2분의 루트 2가 돼서, 예, 요거 약분하시면은 3이네요. 21분의 21 루트 2 이렇게 해서 끝나게 되고, 밑에 유제 문제도 힌트를 주어지면 이등변 삼각형 75도고 둘이 더하면 150도, 그럼 여기가 30도, 그리고 여기가 변이 10, 그 다음 여기 30도, 여기도 몇 도? 여러분 30도 이등변이죠. 예, 그래서 여기가 14, 그래서 120도로 계산하면 되겠고, 1-2번 같은 경우는 원래는 요 AC라는 선이 없어요. 여러분 AC 선이 없고 나중에 AC 선을 거줘야 돼요. 그래서 요 1번, 2번 해서 넓이 각각 구해서, 예, 둘이 더한 값이 전체 사각형의 합이다. 이런 문제입니다. 자, 쉬우니까 한번 문제 풀어보시고. 네, 다음 문제입니다. 다음 문제는 사각형의 넓이. 사각형의 넓이는 실제로 이 삼각형의 넓이가 두 개가 있다고 보시면 되죠. 이 삼각형 넓이에다가 곱하기 2를 했어요. 그래서 공식은 AB sin X가 되고, 둔각일 때는 180도에도 빼시면 됩니다. 똑같이 두 변과 그 끼인각이고요. 이 사각형의 넓이 두 번째 공식은 그냥 모양이 삐뚤빼뚤한 사각형이었을 때 이 대각선의 곱으로 돼요. 근데 이게 왜 여기는 2분의 1이 왜 붙냐라는 애들이 많은데, 얘는 이 파란색과 평행한 선을 그리시고요. 요렇게. 그리고 요 파란색 AC랑도 평행한 여기 이렇게 그리시고, 그 다음에 요렇게 그리시고, 요렇게 그리시면은 실제로 A랑 A랑 같겠고요. 여기랑 B랑 같죠? 그리고 원래는 여기가 이제 끼인각인데, 그래서 이 전체 사각형의 요 넓이는 반이 됩니다. 그래서 AB, 원래는 AB sin set X, 그러니까 뭐 X라고 할때요. 근데 그거에 반이니까 2분의 1이 붙어요. 그래서 요런 내용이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요 외우시고, 어렵진 않습니다.
다음 ABCD의 넓이를 구했어요. 끝났죠? 예, 요 60도만 보면 되기 때문에 예, AB 4 곱하기 5 곱하기 sin 60도. 그래서 20 곱하기 2분의 루트 3 따라서 약분하시면 10 루트 3 이렇게 해서 끝나고요. 요 밑에 있는 거 되게 쉬울 겁니다. 그 다음에 요 대각선 나오는 것도 푸시면은 아다시피 9 곱하기 8 2분의 1 붙여주시고요. 사인 45도 항상 예각이어야 돼요. 그래서 9, 8에 70인데 약분하셔서 36 곱하기 2 루트 2 그래서 18 루트 2 이렇게까지 가능합니다. 밑에도 뭐 어려운 건 없을 거고요. 소단원 잠깐 들어가면은 세타 구하기, 그 다음에 요거는 좀 설명해야 될 필요가 있어. 얘는 요렇게 사각형을 그리십니다. 그래서 요 넓이랑 같은 게 요 정삼각형이거든요. 정사각형입니다. 그래서 이 사각형의 반, 요 삼각형의 넓이랑 같아요. 요 길이 AB만 구하면은 솔직하게 끝나는 문제니까 어렵지 않을 거고, 요 3번 같은 경우는 아시죠? 예, 정삼각형이 총 몇 개? 6개가 모이는데 여기도 6이죠? 여기도 6이고 여기가 60도인 거 아시면 되죠? 그래서 요 삼각형 넓이 하나를 구해서 전체 곱하기 6 하든지 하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좀 공식을 써주시면 나중에 좀 외우면 좋은 게 있어요. 정삼각형의 높이 공식 그리고 넓이 공식이 있는데, 높이는 2분의 루트 3a라는 공식 외우세요. 되게 좋아요. 넓이는 2분의 루트 3 a제곱, 2분의가 이제 4분의. 요것도 외워놓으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4번 마름모는 요렇게 잘라볼까요? 예, 요렇게 자르면은 여기가 10이 되니까 예, 마름모는 대각선. 그 다음 5번은 등변 사다리꼴은 대각선의 길이가 어떻다? 같다. 이것만 알아두시면 될 거예요. 여기까지 하시고 문제 금방 푸실 겁니다.